제주도 갑니다.
제발 결항 없이 무사히 출발해서 도착할 수 있게.
저희는 짐 맡기고 이제 위로 올라갑니다.
제주도로 고.
Go go!
뭐라고?
8월 7일까지라니. 내 생일까지 하나씩 아껴 먹어야지. 아, 추워. 너무 추워. 이렇게 깜깜한데 제주도에 갑니다. 아, 뭔가 되게 약간 어디 피난길에 가는 것 같은 느낌이야.
그러니까 우리 지금
이거 이거 이거. 아니, 사람들 올라가는 뭔가 피난길 같아.
전쟁 난 것 같아. 전쟁 나서 도망가는 것 같아.
아, 추워, 너무 추워. 와, 케이크 위에다 그림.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와, 이거 전쟁 와,
대박.
진짜 날씨 너무 추워.
아니 그래도 내려오면 좀 낫겠지 싶었는데 밑에가 바람이 진짜 훨씬 더 많이 불고 훨씬 더 춥고.
맞아. 진짜.
아니 착륙하신 게 진짜 대단할 정도로 바람이 진짜 너무 많이 불어.
어쨌든 살아서 도착했어. 제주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대체 보말이 얼마나 맛있길래 가게 이름이 보말 맛집이야.
들어갑시다.
안녕하세요. 지금 먹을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네. 참기름 향이 너무 좋은데?
어, 엄청 진해. 그리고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뜨거워, 씨.
어때?
맛있다. 살짝 비릿한 향이 올라올 수도 있는데 그래도 맛있어. 진해. 김치랑 같이 먹어.
진하긴 진하다.
참기름 너무 맛있어.
혹시 이모님 죄송한데 앞접시 두 개만 주실 수 있으실까요?
근데 이렇게 먹어봐,
너무 뜨거운가?
음, 신기해.
뭐야? 응?
묵직해. 약간.
그 채사몰 김치.
감자인 줄 알았어, 사실 처음에.
아 진짜? 나 무인 줄 알았는데. 아니.
거짓말했어. 마지막 오징어 젓갈. 음,
그냥 진짜 보말 집이라서 그런지 너무 맛있게 먹고 나왔고.
보말로 된 음식밖에 없는데 보말 칼국수, 보말 수제비, 보말죽, 보말 미역국 딱 이렇게 네 가지만 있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가게 이름도 보말 맛집인데 보말죽만 저희는 두 개 먹었는데 보말도 진짜 많이 들어있고 엄청 진하고 완전 고소하고
그리고 김치도 맛있었어.
아 오징어 젓갈도 맛있고 다 맛있었어.
맞아요. 그리고 뭐 다 주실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음료수도 서비스로 받아서 나왔습니다.
왜냐면 오늘 날씨가 진짜 안 좋아서.
저희 첫 손님이었어요. 여기 추천드립니다.
추워. 유명한 런던 베이글에 왔습니다. 사실 서울에서도 많이 사 먹는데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와봐.
입실까지 너무 시간이 많이 남아서.
안녕하세요.
드시고 가시죠.
네.
주문하시고 내려가시면 되시고요.
어디로 가요?
계단 하나 있어요.
여기서 주문하고 여기로 내려가면 되는 거예요?
맞아요. 손님 테이블 번호 대기 번호예요.
아, 네. 와, 안에 사람 진짜 많아.
아, 근데
그래도 평소에 비하면 진짜 없는 거예요.
이쪽에서 트레이를 잡고.
저는 감자 베이글 좋아하고 블루베리 베이글 하나 사고. 배부른데 신나네 갑자기.
배 안 부르지 너?
배부른데.
그게 제일 치즈가 위에 퐁실하게 있어서 했지 너.
아, 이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 그랬지?
너무 많이 하지 마 자기야. 포장해서 먹을 거 너무 많은데 또.
사스미. 저번에 이거 사라고 말해주고 싶다, 뒤에 사람한테.
이제 말해도 돼요?
<laughs>
이거 맛있대요. 네.
그 진짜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포장 맞으실까요?
아, 먹고 가요.
다 드시고 하시나요?
네, 저 커피도 할 수 있을까요?
네, 말씀해 주세요. 저희 음료는 종류별로 알려드릴게요.
아, 귀엽다. 너무 귀여워.
뭐야?
스티커.
가장 미끄러우니 조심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기 여기 조심해.
어.
미끄럽대. 우와. 테이블 번호가 따로 있어?
115번이요?
네.
바로 앞뒤로 앉으시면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가 포크랑 갖고 올게.
응.
그렇게 좋아하시는 감자.
감자빵. 아, 왜 그래?
여기 찐다.
아, 이거 따뜻하게 먹어야 진짜 맛있는데.
안 데워주나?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들이라서 그런 것 같아.
칼 이거
엄마랑 나랑 사와서.
나 줬다고?
응. 안 먹어본 척 하지 마세요.
자기랑 나랑 사러 가지 않았어?
엄마랑도 사러 간 적 있단 말이야.
아, 그래?
엄마랑 나랑 형이랑. 드셔보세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되게 부드럽다.
꼭 이거 주세요.
블루베리 먹어보게.
이거 한 번도 못 먹었다? 서울에서 사러 갈 때마다 늘 품절이어서 늘 못 먹었어, 근데. 근데 내가 원래 블루베리 베이글을 좋아하니까 되게 먹어보고 싶었거든?
근데 우리가 코스트코에서 먹는 베이글이랑 또 달라.
아, 진짜?
겉에 블루베리 잼이 발라져 있어.
어, 그니까. 약간 찐득찐득해. 맛있는데, 근데 다른 블루베리 일반 베이글에 비해서 좀 다네. 달아.
겉에가 잼이 확실히 달아.
근데 약간 코스트코 블루베리는 약간 담백하거든? 내가 약간 달달하네.
카페 레이어드라고 이거 저연에도 들어가고 여기 엄청 유명해. 스콘이랑 이런 거 되게 유명한 곳이야.
아.
아니 진짜 유튜브 보면은 디저트 좋아하는 사람들은 막 여기서도 이만큼 특정하고 여기서 이만큼 해서 다 먹더라.
아. 어떻게 다 먹지? 아, 맞지.
어, 채가 비슷하네, 인테리어.
인테리어. 맞지?
글씨체.
저거 그림 보면 나오잖아.
응. 되게 호불호 많은 거 알지?
어.
뭐 하나 샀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이거 약간 내가 했던 거랑 좀 비슷한 거 같아.
자기야, 이거.
귀엽다.
자기가 했던 건데?
맞아. <laughs>
선물하기 좋겠다.
딱 스콘이다, 스콘. 그치? 소금빵이랑 스콘이랑. 아, 원래 여기 이것 때문에 유명해.
어, 귀여워.
근데 이거 말고 원래 이렇게 가로로 긴 강아지도 있거든?
응.
그것도 원래 되게 유명한데.
그리고 이것도 너무 귀엽다, 뭔가.
어, 케이크도 유명해, 맞아. 이거 사람 되게 많이 먹더라.
여기도 강아지다. 강아지 귀엽네.
귀엽다.
맞지?
어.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그치? 이거 봐봐.
안 먹고 집에 냅둬도 되겠다.
어. 아니, 이런 거 선물하기 진짜 좋긴 하겠다, 그치?
응.
이거 너무 귀여운 거 같아. 너무 귀엽다, 근데 너무. 이런 거 너무 귀엽다. 회사 다닐 때 이런 거 안에 넣어갖고 다니는 사람들도 많은데. 너무 귀엽다. 근데 사실 막상 있으면 잘 안 쓸 것 같긴 해. 사이즈가 살짝 애매해.
좀 애매해.
제주 동문시장.
이양. 저희 이제 체크인하러 가기 전에
올 때마다 늘 오지만 안 들릴 수는 없는 곳.
원래 밤에 와야 되는데
들려서 조금 먹고.
군것질도 좀 하고 먹을 것도 좀 사고.
와, 대방어 진짜 크다. 아, 맛있겠다. 근데 닭꼬치 맛있을 것 같아.
하나 먹을래? 어? 손흥민.
씨, 알아, 알아.
아니요.
오징어가 맛있다고 하긴 했는데.
와, 엄청 두꺼워. 엄청 커.
요거 맞지 않아? 기억나지 이거?
맞는 것 같아.
어?
맞는 것 같아.
맞지?
근데 그때 뭐 먹었지? 깨 먹었나?
저번에
근데 이렇게 이런 건 안 샀던 것 같아.
코코넛은 안 샀어.
근데 왜 이렇게 느낌이 다른 것 같지?
감귤하고 먹어봐봐. 먹어 기억할 거 아니야. 감귤이었어.
그래? 왜 이렇게 귤이 붙어 있었어? 새콤 하나 주세요.
카드 뿌리지 말아주세요.
머스타드는 안 들어가고 마요네즈 들어가는데 빼드릴까요?
마요네즈는 해주세요.
바로 드시나요?
네. 아니,
간장에는 매운 게 안 들어가요.
감사합니다.
간장 하나, 그럼 간장.
먼저 먹을 거야? 하나만 먼저?
응. 마늘 가루인가 봐.
마늘이야?
이 가루가 위에. 너무 커.
아, 해봐.
아니, 아니야. 하나도 안 매콤.
난 매콤해.
진짜?
이거 하나만 주세요. 네. 너무 추워서.
칼 들어와서 먹기. 우와.
와우.
양이 진짜 많아.
끝나겠다. 별로야?
무슨 맛이 생각나는 맛인데?
맞아. 김치볶음밥?
어? 약간 물딱이도 하고.
근데 항상 느끼는데 흑돼지인지 아닌지 몰라. <laughs>
아닐 것 같아. 그지?
확실히 바로 먹어야 돼. 맨날 이거 사갖고 가서 먹으면 맛이 없거든.
맞아.
저희는 올레 식당이라는 횟집에서 운 좋게 대방어를 잡는 걸 보고 방어를 시켜서 지금
아니, 앞에 분들이 방어 반마리를 시키신 거래. 그래가지고, 왜, 지금 방어가 조그만 게 아예 없고 큰 거밖에 없다 그래가지고 아주 운 좋게 소방어가 아니라 대방어를 먹게 됐지.
대방어를
조금만 시켰는데.
좋아.
전복물회랑 방어랑 광어.
네, 저희가 아까 운이 좋게 대방어를 그래도 먹게 되었습니다. 조금인데 오늘 하루는
일단 첫 잔으로 시원하게 소맥 한 잔 할까요?
짠! 자기 뭐부터 먹어볼 거야? 방어부터 먹어볼까?
아니, 광어.
광어부터? 역시 식감이 있어야 돼. 이래서 우리가 활어회를 좋아하는 거야, 그치?
숙성은
저희는 숙성보다는 활어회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쫄깃쫄깃해.
여기가 그래도 주문하는 즉시 바로 활어회를 떠준다고 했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좀 신선한 거야.
맞아. 아, 내가 시장에서 잘 안 샀던 게 예전에 거기가 떠놓은 걸 먹으니까 별로더라고. 마지막 잔 하고
응.
내일은
근데 열심히 달려봐야죠.
내일 내 계획으로. 이번엔 방어. 우리 이거 먹어보자.
그래? 뭐 이게 더 큰 것 같다.
응.
이거 먹어봐.
자기 먹어. 간장?
방어는 간장에 먹을래.
저희 이번 겨울 마지막 방어가 될 것 같은데.
역시 계열에 식감이 있어야 돼, 우리는. 그치?
물론 거기도 맛있었는데.
우리는 숙성보다는 활어야, 활어.
Good.
수리코에 왔습니다.
주차는 길에다가 이렇게 해야 된대요. 아, 저기 있다.
아, 저건가 보다.
이거 되게 느낌 있다. 우와. 술 잘 먹는 척 어지고요.
예쁘다. 이 새우 오일 파스타를 많이 먹고 사람들이 그 다음에
쟤 와인 먹을 거야?
나는 글라스 와인 한 잔 먹어. 이 내추럴 와인 하시네 다. 전부 다 내추럴 와인만 하나 봐 여기는.
통감자 새우 파스타 화이트 와인 준비해드릴게요.
네네.
실례하겠습니다.
3개 시키면서 적게 시킨 척했어?
분명 양이 적을 거야.
드릴까요? 이 와인 같은 경우 프랑스 론 지역에서 만들어진 와인이에요.
네.
엄청 가벼워.
먼저 준비해드렸습니다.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음!
야, 미쳤다 이거. 나 이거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어. 겉에 너무 바삭해.
야,
완전 맥주 안주.
야, 진짜 맛있다 이거.
음. 진짜 맛있어. 따뜻해, 너무 따뜻해, 그리고.
이거 무조건 드셔야 돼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준비해드렸고요.
사장님 너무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어.
빵은 작게 나누어 드려 드시기 편하실 거예요.
네, 고맙습니다. 내가 어제 말했잖아. 나 미니 양배추 엄청 좋아한다고. 그걸로 만든 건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잠깐만.
진짜 잘 찍히지 않아? 색감이?
<laughs> 저기 간이 진짜 완벽해. 달아. 그치?
뭐야 이거?
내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나온 지 10분도 안 된 것 같은데?
다 먹었어.
이 파스타만 나오면 됩니다.
파스타를 사랑하는 1인으로서. 음,
파스타까지 끝.
클리어. 아, 빨개졌어?
자, 여기는 <laughs>
그래도 맛있었어.
좋았습니다.
다 먹었어.
여기 너무 맛있고.
아, 제주도에서 맨날 맨날 비슷한 거 먹으니까 그렇잖아.
맞아. 응.
근데 진짜 맛있고 건강한 맛이, 건강한 맛있는 맛이야, 진짜.
맞아, 맞아.
그리고 진짜 브런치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절대 한번 온다고 절대 절대 후회하지 않을 맛이야, 그치?
되게 한적한 데 있어서 너무 좋고, 그리고 메뉴가 둘이서 저희가 입이 되게 짧거든요.
어,
그래서 둘이서 되게 많다고 생각했는데 솔직히 양이 많지는 않아.
맞아. 응. 아, 근데 딱 적당한 양이야, 원래 브런치로.
근데 감자 튀김? 통감자?
응.
그럼 무조건 드세요. 진짜 무조건.
그리고 사장님이 너무 친절해.
맞아. 다 친절하셔.
맞아.
꼭 한번 좀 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추천, 추천, 추천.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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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추천.
지금 와인 한 잔 먹고 지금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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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추천!
취했어.